아, 두 번째 의형제 갑니다. 조합 참 이상하죠? 제갈량과 곽해라니. 곽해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 나이대를 좀 맞추려고 했어요. 제가 열여덟 살이고 곽해가 스물두 살이라서 나이대 최대한 맞추려고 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을 누구를 할까? 육손이 딱이기는 한데.
お使えて幸せ。
아, 진궁이 가셨어. 손책 데려오자.
はい。
이거 좋다.
どうか。承知。関羽。
아, 살려놓은 거 너무 좋아요. 손책 데려왔고.
よし。
주유는 지금 죽은 상황이거든요. 주유가 죽어서 육손은 먹어야 되니까 들어갑시다. 병력도 우리가 더 많아. 그래도 병력의 우위가 있으니까 들어가 보죠. 먹어야 돼.
曹孟徳の戦。
勝てそうな気がしてきたぞ。
モテる全
今こそ好機。
わし自ら出ねばなるまい。
この手でい
どの手を試そうか。
目の一撃。
아, 저게 저렇게 남으면 안 되지.
陸白言の礼を。
四厨房が力を貸そう。
参ろうか。
四厨房が力を貸そう。
関所、覚えたぞ。
行くぞ。
자, 어이가 없다 진짜. 아, 구십이가 남아가지고 <laughs> 끝내죠.
前進。生き残ればい
我にその一つ良案が。
力を貸してやろ
그 손권군 끝내러 가볼까요?
さて。
아, 이것도 빡세겠다.
う。いざ前進。この手で戦を決してみせる。
陸白隊列を整え。
あれくらい。
어, 이거 나왔네?
気づけなかった。いざ勝負。
えい。
아, 이겨줘 제발. 그렇지.
落ち着け。
久しいな。そう孟徳が行くぞ。これぞ天命の一撃。
아, 이제 책략 막았다.
生き残ればいつかは勝てる。
이거 크죠?
この一撃は
어우, 끝냈습니다. 패치돼서 너무 개같아졌어. 아씨.
我に背く死とひらめきました。
육손이 와야지.
よろしく頼む。
육손 왔다. 오케이.
すまんな。
うん。皆の才を見せてくれ。
손권군 끝났습니다. 이제 세력 몇 개 안 남았어. 마지막 의형제 육손입니다. 위초고 기둥들 다 모였네? 내정도 어느 정도 올려놨고, 충성도 관리도 어느 정도 해놨고, 인재 배치도 어느 정도 해놨으니까 이제 사서 몰아내겠습니다. 일단 강릉에서 무릉으로 들어갈게요. 무릉 전투 들어가겠습니다.
出るぞ。我が武をこの戦場に示す。勝負 を決めて くれよ。
그냥 확 들어가 버려.
焼け。関雲長、出る。
아, 차연을 못 쓰네. 일이 모질라서. 이런 어이없는.
いざ勝負なり。技能のみ、その身で知れ。
いざ。この一撃受けきれまい。
계속 쏘고 빠지면 돼요.
戦うのみ。気概で戦え。渾身の一撃を。
좋아, 책략 막았고.
不甲斐なし。
奮い立ち、敵を打ち払おうぞ。僭越ながら
근데 이거 그냥 먹었는데 지금?
今ならば誰にも負ける気はせぬ。
원군 오기 전에 끝났는데?
そんな読み違えたか。撤収する。
そんな立て直しの算段を立てねば。
我が武をもってこの好機逃しはせぬ。
敵将動くな。
我が武をもって
아, 저 원군 날리고 싶은데 십만이나 있는 거.
敵を見定めねば。
하하.
立て直せ。
자, 치료하고,
清流円月刀のさえを見よ。
여기도 치료하고,
泰然と心で戦 うべし。
무손실로 끝내죠.
行くぞ。焼き払ってしまえ。
무손실로 클리어했습니다.
次こそは。
사섭은 쉽지.
かつて後の油断こそ恐れるべし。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勢いのみでは越えられず。
와, 손책시 오자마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바로 가네. 전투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임팩트가 셌거든요. 아, 근데 위풍 삼짜리 장수가 날라갔네. 이제 시상에서 장사 들어갑시다. 여기 애들도 싸워야지. 전부 다 옆으로 돌까?
押してま
天よ、超支流が好機と見たり。
モテるぜ。共にあり。
超支流参る。策なれり。ここからがま
読み通りだ。どう。この一撃受けきれまい。
끝내죠. 원군도 많이 날렸어.
なんと万作。
一位前進すればうがてぬ敵はなし。
変わらぬ忠義を誓います。
助かるぞ。
그리고 우리가 영릉을 한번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영릉 들어가겠습니다.
いざ出陣。
뭐야, 두 부대밖에 없었어?
急げ。己もまた一つの駒なれ。気概で戦え。渾身の一撃を。
이번에도 무손실인데?
不甲斐なし。いざ
끝났죠?
我が覚悟その目に焼き付けよ。
자, 큰 전투 한 번만 치르면 이후에 땅 먹기 너무 쉬워져요, 진짜로.
撤収する。
かつて後の油断こそ恐れるべし。
以後存分にお。
여기 들어갈까요? 계양? 계양 들어가서 이제 나머지 다 살리고, 저는 바로 홍농이나 완으로 들어가서 여기 뛰어야겠다. 뭐 사섭이야 들어오는 거 언제든지 막을 수 있으니까. 얘네는 약하고 그나마 센 애들이 지금 가후랑 마등이거든요. 요거 두 개 날리면 이제 편해지니까 먹고 바로 올라갈게요. 자, 형주 재패하러 갑시다.
清流円月刀のさえを見よ。技能のみその身で知れ。
行くぞ。
끝났죠?
微力ながら
너무 쉽죠?
かつて後の油断こそ恐れるべし。
我が血のすべてをもって支えまする。
感謝いたす。
누가 되냐나 이제 후계자가
皆の者、
황권이가 됐어? 장임도 아니고. 여기 그러면 가후군 이제 멸망시키러 들어가죠. 아, 장안 들어가 봅시다.
過去現状参る。
끝냅시다. 창금
かつて後の油断こそ恐れるべし。
해방해줘. 가후가 뭔 잘못이 있어. 이각에 후계자가 없어서 받은 건데.
礼を言う。
忠誠を誓います。
感謝いたします。はい、
권고 한번 갔다 와봐라. 가후군한테. 쟤네 뭐 병사도 없고 땅도 하나밖에 없고 저 터지는 일만 남았잖아. 어, 갔다 와봐.
どうか。
お任せください。
아, 좋아요. 항복했네.
よし。
그대로 돌아왔지. 아, 안돼. 이 마침 황건 딱 치러 갈라 그랬는데 여포가 죽어버리냐. 오래 살긴 했다. 우와, 씨.
방천화극하고 적토만 나한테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 나한테? 곽가가 받았구나. 의형제라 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이거 곽가가 죽으면 곽혁이 또 받는 거 아니야? 그 꼴은 내가 못 보는데. 그 상용에서 한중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저희는 천수에서 서평 들어가겠습니다. 장료관우 같이 들어가는데 못 먹진 않겠지? 가보는 수밖에 없다. 가보자.
敵を打ち果たし、我らが武を示す。
いかに動くか。
끝났죠?
喜ぶがよい。
아, 안 끝났, 아, 끝났어, 끝났어.
敵 を見定めねば。
끝났어, 끝났어. 안 끝난 줄 알았네.
喜ぶがよい。
먹었습니다! 한중! 내구도 많이 안 뺐다.
上領来たると一案がございます。
感謝する。忠誠を誓いまする。
負けてはいられんな。
곽가가 씨 방천화극하고 적토마 먹더니만 날라댕겨.
このご恩。
皆、訓練。
이렇게 가죠. 나머지는 막으라고 하자. 마초만 먹자. 딴 애들은 모르겠고 마초만 먹읍시다.
か前進。
방덕이랑 둘만 먹으면 돼.
敵を見定めねば。渾身の一撃を。
끝났습니다. 어? 남았구나. 에이, 전곡 못 먹었네.
いざ行かん。手心なく。
司馬仲達、これに
이걸로 끝내자. 무손실이죠 또.
ひたすらに押し、数打を与えよ。
深く。かちて後の油断こそ恐れるべし。
以後、中金に励みまする。
感謝する。
권고 한번 해봅시다. 봤네. 순호가 갔다 와라.
どうか。
お任せください。
아우, 무도도 먹었네.
うん。
마등도 해보자. 쟤도 병력 없잖아.
はい。
봤네. 갈량 형님 다녀오십시오.
よろしいです。
わかった。
받으셨구요. 항복하셔야지.
さて。
마초맨 어딨어? 마초 마초맨. 충성이 났네. 여기서 좀 썩어야겠다 얘네는.
はい。
이게 된다고? 황건군이? 한번 해볼까? 된다고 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どうか。
かしこまりました。
헐, 이게 되네? 땅이 네 개나 있는데 이걸 항복을 했어?
そう。
미쳤다리.
よし。
今はなすべきではないと存じます。
사섭은 안 되네. 죽여야지 그럼. 이기겠지 설마. 에휴.
好機。
長子龍、申し上げる。
이기죠. 갑불하지.
ありがたい。
됐죠? 갑시다. 못 이기면 병신이지 이거.
好機。
어? 못 먹었다고?
よし。
하, 얼탱이가 없네. 이겨야지. 못 이기면 안 돼. 아까보다 훨씬 적어.
好機。
지금 원군 병력도 빡빡하게 해줬기 때문에 그렇지, 이겨야 돼요.
死とひらめきました。
이게 맞지.
忠誠を誓いまする。
ありがたい。
마지막 끝내죠. 애들 빵빵하게 넣어준 이유가 있어. 못 막지. 이제 끝냅시다. 아, 너무 오래 했다 플레이를.
好機。
밀어버리자고. 밀어버렸다고.
一案が。
以後、中金に励みまする。
感謝する。
자, 마지막 사섭군까지 끝났습니다. 삼 대에 걸쳐서 일 대 황제 유총, 이 대 황제 최염, 삼 대 황제 유명한, 삼 대에 걸쳐서 근 이십사 년 만에 천하통일 일궈냈습니다.
かん。
자, 이번 콘텐츠는 코에이에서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유총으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사실 뭐 유총으로 플레이한 기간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총 플레이 타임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였던 것 같고, 체염을 좀 플레이를 길게 했던 것 같아요. 체염을. 체염을 거의 한 십일 년 넘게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황제로 남은 시간 보냈죠. 사실 유총이 기반을 닦은 건 맞아요. 여포군을 흡수를 해서 여포를 데려온 게 컸기 때문에 그 여포를 이용해서 체염이 이제 중원의 절반을 먹고 마지막 아들이 통일을 이뤄냈죠. 한편의 대하 드라마 같은 플레이였습니다. 이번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